안녕. 네, 샤인입니다. 오월 이십칠일인가? 네, 목요일이고요. Road to 아이에프비비 Pro 시작할게요. 영상은 어저께 저녁에 이 차 훈련으로 어, 어깨랑 팔 훈련이 예정이었었는데 조금 심심해가지고 데드리프트 한번 뽑아보는 모습이고요. 어, 백팔십으로 참 열다섯 방, 지난번에 한번 얘기했던 열다섯 방을 한번 뽑아보려고 했는데 뭐 영상 보시면 알겠지만 솔직히 많이 가벼웠어요. 근데 열 방쯤 치고 나니까 힘은 충분히 있는데 이제는 숨이 조금 안 따라주더라고요. 어, 마스크만 없고 숨만 좀 잘, 어, 유산소 훈련을 해갖고 심폐, 어, 능력이 조금 올라와 있었으면은, 어, 충분히 열다섯 방도 할 수 있었는데, 아, 또 열 방만 하고 <laughs> 멈춰버렸습니다. 의지박약이죠, 솔직하게. <laughs> 네, 어, 아무튼 엄청 가벼웠던 거고요. 더 이상 이제 백팔십으로 훈련하는 건 의미가 없을 것 같고, 다음엔 약간 좀 증량을 해보려고 합니다. 어, <clears throat> 그 후에 너무 요즘 등한시했던 컨벤셔널 데드리프트를, 어, 딱 백사십으로 세 장으로 딱 세 번만 뽑고 말았고요. 어, 자세 같은 경우는 저기 일부러, 어, 조금 역도식? 제 큐가 앞으로 살짝 기울었다가 올라가는 거여가지고, 어, 특별하게 이거는 뭐 hip shooting up이라고 해야 되나요? Hip shooting up은 아니에요. 저거 일부러 의도하게 하는 거여가지고 그렇고요. 아무튼 오늘 아침 체중은 칠십이 점 삼 킬로그램고요. 어, 칠십일 대로 떨어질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안 떨어진 이유가 당연하게 어저께 저녁에 또 물을 엄청 많이 먹어서 그렇고요. 오자마자 또 잠깐만, 어, 몸 상태 체크하는 모습입니다. 그래도 어느 정도 갈라짐이, 어, separation이 살짝 이제 보이려고 하는데, 어, 악마의 눈이 보일 똥? 한마바퀴? <laughs> 네, 조금 보이려고 하는데 아직은 멀었어요. 정말 솔직하게 저도 알고 있습니다. 아직 대회를 준비하기에는 다이어트가 많이 모자란 상태예요. 그래서 조금 더 타이트하게 식단을 더 가져가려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고요. 오늘 훈련은 하체 훈련만을 진행을 했었어요. 그래서 특별히 찍을 게 없어가지고, 어, 나름대로 그래도 영상 찍는다고 몇 개를 찍었는데, 단지 레그 프레스를 뭐 스무 개씩 삼 단으로 뭐 중간 넓이, 넓게, 좁게 이런 식으로 레그 프레스를 음, 꽤 오래 진행을 했던 것 같고요. 그냥 레그 익스텐션과 레그 컬에 뭐 여러 가지 뭐 되면은 또 편측성으로 한 다리씩 할 수도 있고 아니면 두 다리로 하고 계속 이 반복이었습니다. 그 후에 이제 유산소를 육십 분 뛰어줬고요. 사실 지금 아직 유산소 뛰기 전이고요. 네, 이 정도까지, 어, 훈련을 진행했습니다. 어, 오늘 그렇게까지 컨디션이 썩 좋지는 않은 것 같아가지고 정말 횟수 위주로 많이 훈련을 했고요. 어, 또 이렇게 중량을 못 치면 이렇게 횟수로라도 때려야 되는 게 뭐 다이어터들의 대회를 준비하는 입장에서는 어쩔 수 없는, 어, 선택이죠. 어, 그러합니다. 오늘은 또 오늘도 싱크가 안 맞을 것 같기도 한데 그래도 한번 마칠 때까지 한번 해보려고 <laughs> 합니다. 의지의 한국인, 의지의 샤이니. <laughs> 누가 이기는지 보자. 결국은 내가 이겨. <laughs> 그러합니다. 영상은 레그 프레스 이제 one leg 그거 하는 모습이고요. 어, 이후에 이제 leg extension이랑 leg curl을 했는데, 어, leg extension이죠. 뭐 특별하게 얘기할 건 없고, 저기, 어, 무릎까지 같이 들면서, 어, 대퇴 직근을 조금 사용하는 거 워낙 유명한 방법이니까 다들 할 거예요 아마. 이런 식으로 하니까 확실히 대퇴 직근이 또 근육이 올라오는 게 많이 느껴. 어쨌든 근육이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. 아, 오늘도 싱크 맞추기 진짜 어렵네. 에이씨. 아무튼 peace 하세요. 좋은 하루. Peace.